인천시가 올해 전통시장 화재공제 가입 확대를 위해 노력한 결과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말 기준 가입률 육십칠 점 오 퍼센트를 기록하며 전국 일 위를 달성했다고 밝혔습니다. 인천시는 현대시장 화재 사고를 계기로 전통시장 화재 안전 대책을 강화하기 위해 이천이십삼 년 칠월부터 최소 보장금액 가입 시 자부담 없이 보험료 전액을 지원하고, 그 외 삼천만 원까지의 보장 구간에는 팔십 퍼센트를 지원하는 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. 특히 낮은 자부담 비율과 함께 최소 보장 가입 시 전액 지원 혜택을 제공하는 차별화된 기준을 통해 타 시도와 차별화된 정책을 추진해 왔습니다. 또 올해 사월 시설 현대화 사업 지침을 개정해 사업 신청 시장에 화재공제 오십 퍼센트 이상 가입을 의무화했으며, 유월에는 개별 가입이 어려운 상인들을 위해 상인회를 통한 단체 가입이 가능하도록 가입 지원금 지급 기준을 완화했습니다.